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중 보는 채널 타스입니다. 오늘은 공부 슬럼프 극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 주제에 대해서 전에 수능 만점자의 일화를 바탕으로 이야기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좀 구체적인 사례에 해당되는 이야기였다면 이번에는 아예 슬럼프를 바라보는 하나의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정말 유명한 영웅이 있습니다. 테세우스라는 영웅인데 미노타우루스를 쓰러뜨린 것으로 유명합니다. 비록 테세우스가 엄청난 영웅이기는 해도 항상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테세우스는 하데스가 준비한 망각의 의자라는 곳에 앉아서 헤라클레스의 도움으로 겨우 벗어난 적이 있거든요. 망각의 의자는 일단 앉기만 하면 절대 그곳을 벗어날 수 없는 의자입니다. 식물인간처럼 의자에 앉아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헤라클레스는 테세우스를 강제로 의자에서 떼어내고 테세우스는 엉덩이 살점이 떨어져 나가면서 겨우 망각의 의자에서 벗어납니다. 저는 슬럼프나 무기력이 이 망각의 의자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무기력에 빠지면 테세우스처럼 영웅 같은 면을 지녔던 사람이라도 자기 힘으로 벗어나긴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본인의 의지보다는 헤라클레스 같은 강력한 힘이 필요하고 말이죠. 심지어 벗어나더라도 엉덩이 살점이 떨어져 나가듯 어느 정도 희생을 감수해야 할 때도 많습니다. 아무래도 공부 상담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부 슬럼프 극복 방법에 대해서 묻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테지만 저는 슬럼프에 빠지는 분의 의지보다는 좀 더 외부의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헤라클레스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 외부의 힘이란 것이 꼭 타인의 도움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이미지와 같은 것들이 확실히 슬럼프 극복에 도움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환경과 객관화, 그리고 외부의 도움입니다. 환경이라는 것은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 같은 것을 뜻합니다. 인강보다는 현장 강의를 듣고 집보다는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혼자 진도를 관리하지 않고 스터디를 이용하는 식입니다. 공부 효율이 좋건 나쁘건 노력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객관화라는 것은 좀 더 자기를 돌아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공부일기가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최근 공부한 것들 목록과 공부 방향에 대해서 꾸준히 기록을 하다 보면 자기 자신을 좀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자기를 보는 것은 사실 꽤 속쓰린 일이긴 하지만 확실히 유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부의 도움입니다. 이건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 정말 고통스럽지만 내가 절대 슬럼프에 빠졌다는 것을 들키기 싫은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실제로 수험생에게 했던 조언이 있습니다. 매주 공부 진도를 정해서 애인이나 부모님에게 진도 나간 부분에서 문제 스무 개를 임의로 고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험을 보는 거죠.
스무 문제 중 열 문제도 못 맞히는 모습을 보이는 순간 정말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진짜로 엉덩이 살점이 떨어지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외부 도움은 괴롭기는 해도 분명 슬럼프 극복에 도움이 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슬럼프 극복은 망각의 의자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다. 수험생의 의지가 아니라 외부의 도움, 그리고 정말 큰 고통이 필요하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은 세무사 메이커 큐 앤 에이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비 합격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